집차거든요, 이거.
또 아파하네.
아, 뭐야. 왜 아파하는 사람이 많아?
오빠 힐해줘야 된다.
피자형 빨리 힐해줘.
힐해줘.
너무 아파한다.
응, 힐해줘.
응.
메르시 치유를 시작합니다.
여기 발전기 없어, 뒤에?
응, 없다. 여기 있어, 여기.
이거 올즉은 아니겠네요. 종구네요.
오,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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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아, 맞겠다 이거. 나이스. 무빙 피해주시고요. 종프린트 바로 펴시고 나이스 기절.
아니, 독학자랑 식물학 지식을 들었는데 아무도 안 다쳐.
어그로죠, 어그로. 이게 무빙만 한 대만 잘 피해도 거의 뭐 두 턴을 버는 거이기 때문에. 핫! 그렇죠. 또 한 번 피해죠. 여기서 대기해줘요. 어어, 싸대기 다 꼬주라 젖꼭지를 탁 해줘요. 아, 어이 안 맞을 거였는데 맞아 불었네. 기다리다가. 아, 돌아옵시다, 돌아옵시다. 에헤이. 셋. 아하이.
신랑 쿵푸쟁 하이하이
신랑 공부제.
하이하이, 댕.
자이.
하이또깡.
난 뭔지 몰라, 근데 이거.
떼짝깡. 아, 짝집 돌고 있죠.
슈링 쿵푸.
아, 종구.
야, 샤오미 전기 매트도 나왔네?
신랑 쿵푸지.
뭐냐, 이거?
아, 종구 괜찮나요? 종구 언덕 가는데요. 아, 이거 치료 되면 끝나죠.
아, 오빠 자일하지 마.
아니, 지금.
나한테 힐을 받아.
오빠 지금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아, 아, 아.
샤오미 전기 매트 29,700원.
아, 종구. 샤오밍 전기 매트?
나 달려가고 있는데.
오빠 거의 70%.
달려가고 있어. 손 떼봐요.
어? 독학자?
손 떼봐. 나 거의 다 왔어. 응.
독학으로 하게?
응.
아, 민영이, 오, 독학도 해? 와.
아, 나 스킬 체크 안 떠, 이씨. 응.
젤랑 꽁푸쟁.
셀프 다운 했어. 셀프 다운. 뭐, 동그랑.
이렇게 어그로를 풀어줍시다. 짝지, 아, 판자 두 개 씀.
편집으로 갔어. 오빠 튀어. 피자 오빠.
오빠는 짝지. 아, 이미 발전기 두 개죠.
오, 대다드.
아, 잠시만. 이러면 나는 발전기 안 돌, <laughs> 집을 짜줍시다, 저는.
기절!
나는 집 잘래. 집 짤 사람이 없으니까 집을 짜.
왜 없어?
기절.
짝집 환자 썼나?
기절.
아, 타겟판, 아, 당연히 안 썼지. 어? 당연히 안 썼지.
어, 나 어그로 풀렸네.
<laughs> 깔았는데 계속 그림 맞추고 있대, 디코. <laughs>
거의 기절 한 대 맞고 정신을 못 차리죠?
안녕.
나 계속 대성공이야.
오.
기절.
아, 그것 때문에?
<laughs> 기절.
아, 졸려.
피자형 기절이라고 말하는 거를 따로
오, 나 죽었다.
뽀뽀뽀뽀뽀뽀.
아, 대다수 빠졌네.
이거 한 대 맞아줘야 된, 아.
젤랑 콩포젠 하이또깡 데샤바샤봉.
핸대로 놓을게.
아, 종구 저한테 화났죠? 아, 종구 못 때리죠. 기절 안 맞으면 눈뽕.
아,
아, 종구 저한테 화났거든요?
빠르다.
아, 피자 그냥 일어나.
종구 저한테 화났거든요, 어차피. 저한테 화났어요. 저한테 화났어요.
왜 치료가,
종구 저한테 화났어요,
독학자,
왜 그래?
지금.
독학자, 독학자, 독학자.
피자 형 눕혔는데도 나한테 오잖아. 기절 싸대기 딱 고추 딱 젖꼭지를 탁 해줘요. 아, 이제 TV 안 할게요.
민준이 이제 치료 빌런이거든요?
종구 엄청 화났거든요. 이제, 예.
게이지가 왜 줄었다 늘었다 해?
이제 TV 안 할게요.
독학자야.
뭐야?
종구 울 거거든요.
독학자.
나 뭐야? 뭔지 몰라.
프란시스 퍽.
사코키? 사코키.
이거 스택 쌓으면 치료 게이지가 한 번에 차.
신랑 쿵푸젠 하이또. 아, 분노 풀렸죠. 아, 분노 풀렸죠. 아, 벗어남 떴죠.
어잉?
아드레날린까지. 아, 종구 괜찮나요? 신랑 쿵푸젠 하이또깡 신랑 쿵푸젠.
켜진데 출구 바로 잡았어요. 그럼 민준이 놀이동산 쪽 출구 잡으러 가요.
여기 지금 롯데월드거든요? 판자 어떻게 떴나 한번 보자.
오, 출구 쪽으로 한다.
시도뱀.
눕겠는데? 나이스 빠따.
한 대 피한.
Nice moving.
찹!
Nice 한방.
야, 한 방 찾아라.
들켰다, 오빠 티.
한 방 찾았다.
이저,
어잉? 오?
키루, 키루 출발.
망했다. 이거 조져버렸다, 이거.
안 망했음, 안 망했음.
나부터 들 것 같은데?
키루, 키루.
신랑 쿵푸젠.
나든다.
아, 저부터 들지 않을까요? 개꿀인데, 이러면?
아니야.
<laughs> 괜찮아, 우리는, 아, 우와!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아깝다.
아니! 일리얼 힐러? 거기 문 좀 따주셈. 구하러 갑시다.
다른
신랑 쿵푸젠. 자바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내가 구해야 됨.
아, 처음에 그냥 구해줘, 그냥.
시기.
느낌 아니까 바로 구해줍시다.
나한테 왔다. 아, 내가 눕는다, 이거.
하이또까.
히라셈.
히라셈, 히라셈.
저거 거의 80%. 어, 직청가?
응, 얘 집처 있었어.
아, 원즉이네.
원작 아니면 라작이겠지.
짜잔. 아, 이거 안 맞는다. 아, 이거 안 맞는다. 노래 쉬어가지고 안 맞는다. 신랑 쿵푸젠 하이또까. 신랑 쿵푸젠.
어, 한 대만.
나이스. 신랑 쿵푸젠 하이또깡. 나이스. 안녕하세요. 데다드. 한 대 나가줘요. 오케이.
<laughs> 쟤 뭐야. 아이고. 이거 너무 잘하는 파티 아니냐고. <laughs>
발전기 빠르지.
진짜 빠르네요.
역시 놈이다.
역시 너무.
진짜, 아니, 너무 발전기를 이제 나도 안 잡아서.
리사님 어서오세요. 자바님 당연히 기억나죠? 그 놀이공원 그 모든 폭죽 사진이었잖아. 알죠, 알죠. 당연히 알지. 같이 셋이 했잖아요.
신랑
그
밤하늘.
쿵푸젠.
저녁에 제가 두 판만 했잖아요. 두 판 하고 이제 엘리시움 하러 간다고 해서 또 이제 자사즈님?
바이바이 바이.
저분이 또 이제 클립 해주셨잖아. 엘리시움.